제가 이번에 한 부부를 좀 만나고 왔는데 아, 이분들이 평소에는 알콩달콩 잘 지내시다가 음.
네.
최근에 문제가 조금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좀 화해를 시켜드리려 현장에 갔다 왔거든요. 어떤 분들의 이야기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아, 제가 말이죠. 이 긴급 소문을 입수하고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바로 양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년 전에 저희가 왜 이십일 세기 선비라고 소개해드렸던 분들 기억나시죠? 조선시대 선비 복장으로 생활하던 괴짜 선비 부부입니다. 이 깊은 산 속에서 알콩달콩 살던 그분들이요, 글쎄 문제가 생겼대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어떡하니 어떡하니. 그래서 제가 오늘 이분들의 속사정을 좀 들어보고 두 분 화해도 시켜드릴 겸 제가 이렇게 왔거든요. 부부상담 전문 리포터 환희가 출동합니다. 가시죠. 이젠 나이가 들어 험한 산속 생활이 너무나 힘들다는 아내. 그런 아내 속도 모르고 나는 그저 산이 좋소 하는 고집쟁이 남편. 아이고 참, 이 선비 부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그러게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정말 궁금해지네요.
보시면 압니다. 어, 알려주신 장소로 지금 찾아오긴 했는데, 어, 저기 계신 것 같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선비님 댁 잘 찾아온 거 맞죠?
예, 예, 잘 찾아오셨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언제 이렇게 공기 좋은 곳으로 또 이사를 오셨어요?
아, 저희들, 어, 한 달 됐어요, 이제.
한 달.
예, 예, 한 달 됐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근데 사모님이 안 뵌, 못 뵌 사이에 굉장히 뭔가 외적으로 좀 달라지신 것 같거든요.
아, 화랑도의 기상이요. 정신 집중을 하고.
기억나시죠, 명수 씨?
네, 네.
부창 부수, 아내의 열렬한 지지까지 받고
<laughs>
에, 대생아, 어, 아침에도 좀 건강하지, 이만하면.
네.
그래?
늘 곁을 떠나지 않는 아내가 떠주는 차디찬 샘물 한 잔 들이켜고 나면 산속 로맨스는 더욱더 달달해지는데요.
자.
이랬던 아내가 백팔십 도 변했습니다. 뽀얗게 화장을 하고요. 옷차림도 색이 좀 화려해졌죠. 하도 화장을 안 해서 조금 서툴다 보니까 남의 손까지 빌리고 계셨습니다.
아, 이렇게, 아.
어머니, 왜 이렇게 이뻐지셨어요?
저요?
예.
하산했어요. <laughs>
하산, 네.
하산이요?
제가 이제 육십이 넘어서, 어, 산중 생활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 음.
음.
훈장님한테 말씀도 못 드리겠고, 어, 마음이 아파도 말씀도 못 드리고 일단 반항을 제가 막 했어요.
저한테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예.
못 살겠다고. 그러다 보니까 훈장님이 이제 이렇게 기도
음.
아우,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중에 저를 이렇게 하산을 시켜주셨는데, 일단 일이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할 일이. 예, 할 일이 줄어들고 일조권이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언니가 있어서 좋고 의지가 되고 항상 마음이 답답하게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아요.
진짜 좋아 보이시죠?
하고 싶은 이야기를 어디 할 수가 없었었는데 어, 언니를 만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언니하고 어, 상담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음.
음.
훈장님 몰래.
어렸을 때 이 남편 흉 보는 게 또 이게 또 재미죠. 예, 그러죠.
네.
말리는 시누이 같아요, 기환 씨.
두 분이 완전 친자매 같으신데 그 지금 흉 보시던 그 남편분이 근데 선배님이 안 보이시네요.
예, 맞아요. 그 역할 하고 왔습니다.
선배님 그때 어디 계셔서?
어디 계실까요?
공부하러 가셨어요.
음.
보시면 아, 혹시 어디로?
어, 저 위에 이제 에, 동굴에,
예, 저, 저, 저 위에.
공부를 하러?
예, 저 위에 동굴에 가셨는데 이제 점심을 갖다 드려야 돼요.
제가 말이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이사를 와서도 선배님은 글쎄 산으로 매일매일 출퇴근을 하신대요. 뭐 호랑이 잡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 제가 그 동굴을 찾아서 나섰다는 거 아닙니까?
어! 와, 물이다, 물이다.
오아시스였어요.
어우, 시원해. 아. 와, 힘들다. 여러분, 제가 한참 올라왔는데요. 아, 아직 제가 봤을 때 저쪽 어딘가에 지금 계신 것 같아요. 조금 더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가볼게요. 와, 씨, 이럴 줄 알았으면 등산화라도 가져오는 건데.
너무 힘들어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와.
아니, 보세요. 제가 무슨 산짐승도 아닌데 전화에 산을 제가 얼마나 탄 줄 아세요? 길도 없죠.
어,
또 이 가도 가도 선배님 도포자락 하나 보이질 않더라고요.
어, 진짜 고생 많이 하시긴 하셨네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아, 포기할까 이렇게 생각하던 그때!
왜요? 뭘, 뭘 보셨어요?
저기 좀 보세요. 아, 이 산과는 뭔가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무언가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 와, 저게 다 뭐예요?
뭐 같으세요?
저거 혹시 선배님이 쓰신 건가요?
맞습니다. 빙고! 야, 이게 동굴에서 뭐 도라도 닦으시나 했더니만 역시나 여전히 그 글 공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곳에서 공부하면 정말 잘 될 것 같네요.
야, 선배님!
그렇죠.
예! 어휴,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진짜, 왜 이렇게 험한 데 계세요?
히말라야인 줄 알았어요.
아! 아니, 웬 손님이 저런 저런.
아, 아이고, 아이고.
어허.
야, 선배님 집이 아주 그냥 근사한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뭐 별도로 소개 올릴 건 없고 말씀이 이제 보면은 그죠.
<laughs>
근데 내가 있는 이 정원이 이 산 전체요.
예.
예, 흐르는 물이 곧 생명수요.
아,
그러니 국히 딱히 끄집어 자랑할 것은 없고 보시는 대로 느끼는 대로 다 이게 예, 그 내 집일시다.
아, 아, 제가 왜 여기까지 이렇게 힘들게 왔냐면요. 아, 사실 제가 이야기 다 듣고 왔어요.
예.
사모님이랑 요즘 좀 관계가 조금 안 좋으시다 그래가지고. 예.
허허, 이거 어찌할 거 관계 안 좋을 수밖에. 봐봐. 나는 크게 나누자면은 여성이요, 아내이기 앞서. 나는 남성이요. 거친 곳을 이렇게 살아온 어떤 세월이 있어요. 근데 이 아내는 좀 제자로 왔다가 이 좋은 세상 살다가 잠시 몇 해 전에 왔는데 거친 곳에서 이렇게 통제를 하다 보니 나도 지금 견디기가 좀 어려운데 인간적으로 거기에서 일어나는 그, 어, 어, 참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은, 아, 이 어느 날 갑자기 이 선비를, 선비한테 이 아내가 하지 말아야 할, 예? 공경을 해야 되는데 순종을 하는데 대든다든가, 자기 주장이 강하고, 그러면서 그 생활하기를 어려워하고, 좀 지나치게 표현을 하자면 좀 이게 그 하산을 시켜야 되는 그, 그런 상황이요.
오케이, 오케이.
예?
이해했어요, 이해.
이해했어?
예.
아마 아내도 그런 쪽으로 얘기를 했을걸?
이해하셨나요?
아, 일단은 청만 했습니다. 다 알고 계시긴 하더라고요, 이 문제가 뭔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선비님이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내시나 좀 살펴봤더니요. 이 너럭바위에 대형 화선지를 깔고 일필휘지! 아, 멋지게 아주 글을 써내려 가십니다.
근데 이건 진짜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진 풍경이에요.
그러니까요. 이 계곡 사이로 흐르는 청아한 물소리, 그리고 이 선비님의 글 쓰는 모습, 이게 진짜 무슨 드라마 찍는 줄 알았어요. 현실감이 전혀 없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긴 모르지만 일단 멋있어요.
아, 명수 씨, 저거 모르세요? 아, 저는 한자를 좀 잘 알아가지고.
어, 그래요?
예, 되게 좋은 뜻이거든요.
선배님, 선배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이거 지금 또 멋진 글씨 쓰셨는데 저는 한자를 잘 알아요. 근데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뭘 쓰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잘 아시는데.
네, 네.
예, 예, 예.
무슨 뜻인고? 예, 무아일선이라. 자기 인생이든 생활이든 모든 것 보듬으면 그것이 그 속에 배어있는 여러 가지 뜻이 행복스럽게 살 수 있다 해서 신선이 따로 없다는 말씀을 오신 우리 선비, 선비님에게,
저한테.
저도 선비가 됐어요?
한양 선비님에게 올리는 글이 올시다.
아유.
이상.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지금 멋진 글씨를 쓰셨는데 이걸로 이제 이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예. 역시 그, 그 예리하시구만 선비가 있었으니 손님한테, 에?
예. 예.
드리기도 되지만은 저 건너편에 바위에 쫙 걸어서 다녀가신 고마움을 두고두고 새길게.
아, 멋지네요.
<laughs> 이게 또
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산속의 어떤 갤러리네, 갤러리.
그거
이거 근데 저기 혹시 누가 또 보러 오는 사람이 이게 있어요?
저는 누가 있어? 나 혼자 보고 싶어.
누가 있어? <laughs>
저는 묻지 마.
왜 그런 걸 물으셨어요?
우선
아, 예.
그러게요.
나 혼자.
<laughs>
아, 혼자.
하루 종일 사람 구경을 못했습니다, 저기서.
아니, 저기 근데 안쪽에 뭐 이렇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긴 뭐예요?
이제 거기가 이제 안방. <laughs>
자, 안방, 안방 최초 공개합니다.
아까 왜 그 아내분이 동굴에 계실 거라고 하셨죠? 어우, 진짜로 근데 동굴에서 생활을 하시더라니까요.
네. 오, 진짜 여기에요?
예, 맞습니다. 저희 집보다 넓었습니다.
우와, 선배님.
예.
너무 근사한데요, 안방이?
아, 그래요?
예.
어때요? 마음에 드십니까?
안방 구경까지 하시고.
네, 어우, 큰 결심하셨더라고요.
네, 너무 이뻐요.
<laughs> 글쎄, 뭐 부족함은 없어요.
네.
뭐 어, 학문을 하든 생활을 하든 이
어, 그래도 생각보다는 아늑해 보여요.
네, 되게 시원해요.
정도면 됐지 뭐. 장부살이, 어? 대장부 살림살이 이만 원면 됐지. 앉아봐, 앉아봐. 이게
아유, 예, 예, 아유.
다짜고짜.
아, 이거 최적의 장소네.
저기 저 자연적인 들창.
햇볕이 쫙 들어오면서.
햇볕 들어오지.
또
네.
네.
갤러리처럼 걸어 놓으셨네요.
물소리
물소리 들리고.
<laughs>
여기서 무엇인지를 얻고자 하는 것을 못 얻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아내의 맘을 못 얻었잖아요.
그렇죠.
<laughs>
아, 하지만 그것 빼고는 뭐 전부 다 백 퍼센트 만족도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예, 예.
근데 또 어딜
우와.
자랑합니다.
가세요?
엄청 바쁘십니다.
안방 구경은 잘했고. 아니, 이제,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집 구경 다 하셨어?
예.
그러면 이제 밥 먹어야지.
밥 먹을.
점심 때인데 사, 어, 식사 대접할게. 따라오셔.
배고파 죽겠습니다.
뭐 드시러 가시는 거죠?
아, 같이 가요.
궁금하시죠?
와! 기대됩니다. 와!
이 밥 먹는 것도 예사롭진 않았는데요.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